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선생님이랑 즐겁게 찬양 시작할 건데 우리 나누며 살아요 친구들 다들 알고 있죠? 오늘도 나누며 살아요로 찬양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헤이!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함께 나누며 살래요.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을 다하여 이곳을 섬김으로 나누며 살아요. 자, 친구들 기억나죠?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헤이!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함께 나누며 살래요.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을 다하여 이곳을 섬김으로 나누며 살아요. 헤이! 자, 다음 찬양으로는 따라 따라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하며 걸어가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이 지켜주셔서 무탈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엄마 아빠 말씀 안 듣고 내가 원하는 대로 끝까지 고집부리고 친구를 놀리거나 형제 자매와 싸우고 내 욕심만 챙기려고 했던 아름답지 못한 우리의 모습들을 이 시간 회개하고 또한 이 시간 주님께 예배하며 기도드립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속상한 모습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지혜로운 애일교회 어린이들이 다 되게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도 은혜 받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함께 나와 예배드리지 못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항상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 잘 지냈나요? 8월 셋째 주 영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전사님 따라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사랑으로 섬겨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사랑으로 섬겨요. 전사님하고 목사님이 이제 3주 동안 이 여름성경학교 주제로 설교를 했어요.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바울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 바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본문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전사님 따라서 읽어주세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여기에 하늘을 나는 비행기와 칙칙폭폭 기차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멀리 멀리 비행기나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간 적이 있나요? 자동차보다는 빠른 이 기차와 비행기를 타고 간다면은 멀리 있는 도시도 빨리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다를 건너려면은 맞아요. 배가 필요해요. 자동차로는 바다에 갈 수 없어요. 비행기도 바다에 갈 수 없고 기차도 바다에 갈 수 없지만 여기에 있는 배를 통해서는 배를 통해 바다를 건너갈 수 있어요. 예수님 시대에는 비행기나 기차가 없었지만 이렇게 배를 탈 수 있었어요. 그래서 멀리 멀리 여행을 가려면, 다른 나라에 가려면은 이렇게 배를 탔어야만 했어요. 여기 있는 바울도 오늘 드디어 배를 타고 로마로 가는 길이에요. 바울은 로마에 있는 로마 교회 사람들을 너무나도 만나고 싶었어요. 비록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죄인처럼 붙잡혀가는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이 바울은 로마로 갈 수 있다는 마음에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모두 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셔서 바울이 이 로마로 갈 수 있게 됐던 거예요. 배는 둥실둥실 파도를 타며 로마로 출발하기 시작했어요. 바울이 로마로 가던 때는 매우 추운 날씨였어요. 겨울이었거든요. 이 배의 선장은 겨울을 지내기 위해 베닉스라는 곳으로 가기로 결심했어요. 바울은 겨울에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것, 항해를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선장님한테 배를 타는 것은, 이 겨울에 배를 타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해요 라고 얘기했지만 이 선장님은 내가 이 배의 선장이야. 너가 어떻게 알아? 내가 바로 이 바다를, 이 배를 다스리는 사람이야. 나는 알 수 있어! 라고 바울을 무시했어요.
이 배는 출발했어요. 처음에는 잔잔한 바람이 불었지만 얼마 못 가다가 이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오르면서 태풍이 불어닥친 거예요. 엄청나게 큰 태풍이었기 때문에 이 배가 막 흔들흔들 거렸어요. 배에 탄 사람들은 너무나도 무서워서 큰일이야, 큰일이야. 바닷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 그리고 바람 때문에 돛대가 찢어지게 생겼어. 너무나도 무서워. 라며 큰 소리를 쳤어요. 이 강한 바람 때문에요, 배가 뒤집힐 만큼 너무나도 파도가 세게 치밀었어요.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계속해서 이 태풍은 끊이지 않았던 거예요. 사람들은 배 안에 있던 짐들과 물건들을 모두 바다에 던지기 시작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해와 달을 볼 수 없고 그저 검은 구름하고 엄청난 비와 바람만 불었기 때문에 먹지도 못하고 해를 보지도 못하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도 만약 이런 상황이었다면은 엄마 아빠 하면서 울면서 너무 무서웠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만약에 이런 상황이었다면은 엄마 아빠 너무 무서워요 라고 했을 것 같아요. 태풍을 막지 못했어요. 너무나도 무서웠고 이 배에 탄 많은 사람들, 아니 모든 사람들이 벌벌 떨면서 이제 우리는 물에 빠져 죽겠구나. 누가 우리를 도와줄까? 너무너무 무서워 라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한 사람, 딱 한 사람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안심하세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바울이에요. 바울은 지금 태풍이 몰아치고 배가 뒤집혀질 이 무서운 상황에서 바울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한 거예요. 바울에게 왜 이런 용기가 있었을까요? 바울은 이 배를 탈 때 하나님이 말씀해 주었거든요. 바울에게 하나님이 바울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로마 황제 앞에 설 것이다. 그리고 너와 함께 항해하는 배에 탄 사람들은 모두 무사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해 줬거든요. 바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너희들 모두 무사할 거야. 나는 하나님을 믿어. 너희들도 용기를 내고 두려워하지 마. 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바울은 믿었거든요. 바울은 무서워하는 사람들에게 안심시키며 그들을 사랑으로 섬겼어요. 배는 결국 부서졌지만 이 모든 배에 탄 사람들이 무사히 다른 배를 타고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신 로마라는 곳으로 도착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모두 무사히 도착한 거예요. 이 로마 교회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모두 바울에게 찾아와 바울 선생님 너무나도 잘 오셨어요. 너무나도 반가워요 하며 바울을 맞이했어요. 바울은 그토록 가고 싶었던 로마였지만 죄인으로 잡혀서 밖에 돌아다니질 못했어요. 집 안에 갇혀서 이 바울은 혼자 지내고 있었는데 로마 황제를 만나는 그날까지, 재판이 이뤄지는 날까지 혼자 집 안에 있었는데 갑자기 똑똑똑 하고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똑똑똑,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바로 유대인들, 이방인들, 로마에서 로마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온 거예요. 바울을 찾아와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울 선생님, 저희에게도 예수님을 알려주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라고 바울을 찾아온 거예요. 바울은 비록 재판을 기다리고 있고 죄인처럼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곳에서도 바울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은 이 사람들을 위해 섬기면서 복음을 전하였어요. 사랑하는 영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바울처럼 섬김대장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하고 언제 어디서나 사람들이 우리의 힘이 필요할 때 이렇게 섬겨나가는 사람들이 바로 섬김대장이에요. 오늘 바울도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파도가 치밀어 오르고 배가 뒤집혀질 상황에서도 바울은 사랑으로 섬겼고 비록 죄인처럼 갇혀 있었지만 사람들이 찾아오자 예수님의 복음을 사랑으로 섬기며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바울처럼 섬김대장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 네 가지 그림이 있어요. 하트, 입술, 손, 발이 있죠. 하트는요, 바로 우리가 가족을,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가족들, 형제들, 그리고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엄마 아빠에게 엄마 아빠의 말씀을 순종하고 형제들과 사이좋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두 번째는 우리의 입술이에요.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지요. 어떤 말을 전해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세요. 예수님의 우리의 구원자 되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이런 말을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친구들에게 이 입술을 통하여 전하는 사람이 섬김대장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는요, 우리의 손이에요. 우리 친구들 가운데 아픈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은 우리 친구들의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가운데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섬김대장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발이에요. 발은 어떻게 할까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친구는 넘어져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달려가서 그 친구를 일으켜줘야 돼요. 만약 그 친구가 울고 있으면은 그 친구에게 달려가 왜 울고 있어? 라며 걱정해주는 친구가 바로 섬김대장이 될 수 있어요. 꼭 기억할 것은요, 우리 친구들이 칭찬받고 싶어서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엄마 아빠한테 잘 보이면 엄마 아빠가 맛있는 거나 더 좋은 거 사주니까 이렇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내 가족에게, 내 친구에게, 형제에게 전해야겠다.
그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바로 진짜 섬김대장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도 하나, 둘, 셋, 사랑으로 섬겨요라고 우리가 외쳤잖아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없으면 그 섬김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 3주 동안 바울에 대해서 배웠어요. 바울이 변화되었고요. 바울이 어느 곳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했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 바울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사랑으로 섬겼어요. 우리 친구들이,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나이가 들어서 영아부 친구들이 유치부 친구들이 되고, 유치부 친구들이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고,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비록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는 사람들을 섬겨야지. 나는 예수님을 믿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사님이 말씀을 마치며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배웠습니다. 주님, 바울처럼 우리 친구들이 섬김대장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 섬김대장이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손과 발로 섬기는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이 있다면은 우리가 너무나도 기쁨으로, 너무나도 즐거움으로 우리가 섬기며 나갈 거예요. 우리의 손과 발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을 믿으며 친구들을 섬겨 나갈 수 있는, 가족들을 섬겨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에일의 영아부, 유치부 섬김 대장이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